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가는 길에 아모리 왕 족속의 시혼과 요단 동편의 거대한 바산 왕 옥에게 평화롭게 지나가기를 요청했으나 거부하고 전쟁을 걸어왔습니다. 언약 백성이지만 군사적 전투의 과정을 겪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셔서 전쟁에 승리하였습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언약 백성인 우리도 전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영적 전쟁이든 환경적 어려움이 오는 것이든 우리도 전쟁 같은 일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시혼과 옥은 당시에 가장 두려운 왕들이었습니다. 이러한 강대한 대적도 하나님이 언약 백성들 앞에 꺾으셨음을 통해 싸움의 결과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서 언약 성취의 증거가 됩니다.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은 어떠한 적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보여줍니다. 우리가 크고 작은 두려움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전쟁의 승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.